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는 소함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곳에 앉거나 누우셔서 온몸의 척추는 곳곳이 일자로 정렬합니다. 하늘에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손을 무릎 위에 툭 떨구시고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숨을 한번 크게 내쉽니다. 내쉽니다. 스르르 눈을 감고 주변의 모든 분산한 것들에 마음을 집중하시고 내면으로 들어갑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자, 이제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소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함이라고 입을 닫고 소리를 내십니다. 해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소, 내쉴 때는 함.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는 소, 내쉴 때는 함. 고대 인도어인 산스크리트어로 소는 그란 뜻이고 함이라는 건 나란 뜻입니다. 직역하면 그는 나이지만 여기에서 그는 모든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외부의 세상, 그 모든 세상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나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은 나의 반영입니다. 나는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서 바라보는 외부 세계는 나의 의식의 반영입니다. 그러므로 태양, 달, 지구, 우주, 꽃, 나무, 산들과 강과 동물과 사람들, 이 모두 전부가 다 나의 의식의 반영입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면서 소, 내쉬면서 함, 이렇게 소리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소, 내쉬면서 함. 여러분이 지금 보는 모든 외계의 세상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함 명상은 자신과 타인이라는 감각을 넘어서 타인도 자신이라고 여기는 명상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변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존재들과 접촉하고 수많은 것들을 오감으로 느끼는 이 모든 감각이 바로 자신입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는 소, 내쉴 때는 함. 자, 의식이 명상이 잘 안 될 때는 소, 함, 이 두 단어만, 이 둘만 만트라만 외워도 여러분의 의식은 지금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상하십니다. 나는 태양입니다. 태양은 나입니다. 나는 하늘입니다. 하늘은 나입니다. 나는 우주입니다. 우주는 나입니다. 나는 꽃입니다. 꽃은 나입니다. 나는 새입니다. 새는 나입니다. 나는 바다입니다. 바다는 나입니다. 나는 산입니다. 산은 나입니다. 나는 당신입니다. 당신은 나입니다. 나는 지구입니다. 지구는 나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입니다. 모든 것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간절히 행복하기를 바라는 주변 사람들과 주변의 관계, 주변의 사물들, 애완동물 이런 모든 존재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숨을 마실 때는 소, 내쉴 때는 함.
다시 소, 함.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는 소, 내쉴 때는 함. 마음속으로 소함을 되뇌는 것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Oneness, 모든 것은 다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잘 지금은 느껴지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명상을 하시다 보면 모든 것이 다 나이구나, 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Oneness는 모든 세상이 나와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나라고 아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과 외면의 경계선이 흐릿해지면서 모든 것이 다 연결된 이 우주 때에 이 무한한 광활한 이 풍요로움을 느낄 때 더없이 행복함을 느낍니다. 물론 그런 감각이 지금 느껴지지 않아도 좋습니다. 명상을 시작하는 단계라면 오직 소, 함, 소, 함. 하루 중에도 스트레스 받거나 상사로 인해서, 다툼으로 인해서, 내면의 시끄러운 소리에 의해서 마음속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소, 함으로 일단 주변의 모든 세계가 나임을 인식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시킵니다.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면서 소, 함, 이 만트라를 반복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매일 이 명상만 꾸준히 반복해도 마음이 맑아집니다. 몸도 역시 마음이 맑아짐으로 몸이 행복하게 편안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분간 소함을 반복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소, 내쉴 때 함 반복하겠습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하고 내쉽니다. 이 분 동안 소함을 반복하겠습니다. 소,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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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함. 숨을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소, 내쉴 때 함. 숨을 들이마실 때 소, 함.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 소, 내쉴 때 함. 숨을 들이마실 때 소, 내쉴 때 함. 여러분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소함 명상, 매일 이 분만 반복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명상을 마치겠습니다.